자, 우리가 이제 의자 만들기 다 끝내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될 건데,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어, 섭스턴스 페인터에서 우리가 export 시킨 low와 high를 여기다 불러들이면 되거든요. 어떻게 불러들이는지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맥스에서 내보낼 때 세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. 요거를 내보낸 거를 어디냐? 자, low가 이렇게 두 세트가 필요한 거예요. 그냥 하나는 이거 chair frame low랑 chair seat low, 이렇게 프레임은 그냥 요거, 그죠? 그리고 요거 시트는 그냥 뭐 말 그대로 받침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거를 되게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되게 꽤 많은 것 같은데, object를 내보낼 때 반드시 attach 되어 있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. attach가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따로 돼 있어도 동시에 컨트롤 누르고 선택한 다음 내보내면 한 object로 인식이 됩니다. 대신 UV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동시에 펴져 있어요, 이게. 그죠? 여기 색깔이 다르죠, 여기가. 여기는 빨간색이고 여기는 녹색이잖아요. 우리 여기서 봤을 때 엣지 무슨 색깔이에요, 이거? 여기 빨간색이고 여기 녹색이잖아요. 그죠? 그렇게 따로 나뉘어 있어도 같이 나갈 수 있다라는 걸 인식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유브이는 뭘 뜻하는 거냐면 현재 여러 개의 object에서 동시에 UV 작업을 하고 있다, 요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유브이를 저렇게 여러 개를 해가지고 동시에 작업을 했어요. 그리고 symmetry를 이렇게 해가지고 유브이가 절반만 펴지도록 했습니다. 유브이를 절반만 피는 거는 이게 작업이 편하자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, 또 뭐도 있냐면 어, 텍스처를 두 배 크기로 쓴 효과를 줍니다. 절반만 쓰는 거고 반대편을 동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우리가 텍스처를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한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해서 내보내는데, 내보낼 때 주의점이 여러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첫 번째를 볼게요. 첫 번째는 이게 엑스와이제트가 각각의 object가 서로 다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이 중심축이. 지금 여러 개를 선택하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오면 중심축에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선택했는데 어 선생님 저는 아무래도 이게 안 됩니다 라고 하면은 요거 있죠. 이거가 선택된 object들 중심에 좌표축 놓기예요, 이게. 근데 요거 보면은 각각이죠. 각각으로 해놔야 됩니다. 그래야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내보내기 전에 그냥 reset XForm을 하세요, 무조건. 그리고 우클릭한 다음에 editable poly를 해주세요. 그런 다음 내보내야 됩니다. 중심축 맞추기, reset XForm 하기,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름 규칙 맞추기. 이름은 우리가 이제 이름에 의한 노멀 겹침 해결 방법을 쓸 거기 때문에 각각 이름의 맨 마지막에 underbar row라고 적어줘야 됩니다. 규칙이에요, 이게. 이 규칙대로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다 되면 선택하고 export selected로 에프비엑스로 그대로 여기다가 내보내주면 됩니다. 문제가 없어요. 자, 그리고 high polygon도 보도록 할게요. High polygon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여기랑 여기를 구분할 때 어? 여기는 밑변이 나무 색깔로 돼 있는데 등받이는 흰색이잖아요. Material이 다른 겁니까? 라고 물어보면 맞습니다. 우리가 이게 색깔이 다른 거예요, 서로. 겁나 헷갈릴 수 있어요, 이게. 얘랑 얘는 없어도 되는 애들인데 음, 신기하네. 없어도 되고, 어, 얘들도 없어도 되네. 이렇게 multi sub에서 지금 두 개로 각각 들어가 있는 거예요. 한 object에서 두 개의 material이 각각 다른 색깔로 들어가 있을 수 있다. 이쪽에도 이 material이 들어가 있는데 다른 색은 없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거를 아이디로 구분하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? 아이디로 구분한다면 여기 흰색이 전체가 하나로 될 거고 여기 요 엉덩이 바지가 이 시트 부분이 이렇게 나무 색깔로 구분이 되겠죠. 이렇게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. 이게 별로 뭐 복잡할 게 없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처음에 할 때 굉장히 혼돈을 일으키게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, 이게. 아, 헷갈리는데? 너무 헷갈리는데? 막 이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요렇게 해도 이게 작동된다. 그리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내보낼 때 뭐 한다고 그랬죠? 똑같이 이거를 요렇게 두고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중심점에 똑같이 맞춰주고 그 다음에 reset XForm 해주고 그 다음에 두 개 동시에 선택하고 그대로 Export Selected에서 high에다가 그대로 내보내주면 됩니다. 내보낼 때 옵션은 맥스 기본 설정을 써주시면 되는데, 아 제가 전에 뭐 건드려가지고 저기를 조금 뭐 어떻게 했는데 맥스 기본 설정이라는 게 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뭐 해주면 되냐면, 이 위에 보면 user define이 있는데 이거 Autodesk Media Entertainment export 설정 있거든요. 이거대로 그냥 내보내면 돼요. 자, 그래서 그대로 내보내주면 되겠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신경 쓸 게 뭐가 있냐면 크기예요. 크기. Unit setup. System unit setup에서 이게 센티미터로 안 맞춰져 있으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 이거 안 돼 있다면 이거 반드시 맞춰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저기 인치로 나가면서 우리가 이제 뭐 ZBrush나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들 쓸 때 우리가 export import 하면 계속 사이즈가 막 변경되고 이 잘 안 맞는다. 그럼 저걸 안 해줘서 그래요. 저거 해주면 문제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set frame sheet low 그리고 frame sheet high 해서 내보냈으면 그대로 Substance Painter에서 열어줍니다. 그냥 이공사팔 정도로 넉넉하게 써볼게요. 그리고 위에 template을, 아 저는 Unreal로 내보낼 거니까 여기서 Unreal 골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면 뭐 어, 저는 Unity 쓰니까 Unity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면 뭐 저기 뭐야 Marmoset으로 가야 되니까 Marmoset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이러는데 그냥 starter asset 쓰세요. 그냥 alpha blend로 고르지 말고. 저렇게 고르고 나중에 필요한 설정이 있으면 그때 맞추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 내보낼 때도 이걸 맞출 수 있어요. 새로. 그러니까 내보낼 때만 맞추면 돼요. 작업할 때 들어올 때 맞추는 게 아닙니다. 이거 알겠죠? 어 제가 어디서 들으니까 작업할 때부터 맞추고 내보낼 때도 맞춰야 된다고 하는데요. 그러면 뭐 그렇게 맞춰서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, 내가 처음 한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설정이랑 각각의 map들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고 mesh map의 역할과 그리고 각 map이 합쳐졌을 때 combine 됐을 때 어떤 식으로 합쳐지고 몇 비트를 쓰고 무슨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지고 이런 거를 다 꿰고 있다면 그렇게 쓰셔도 돼요. 그럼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쓰셔도 되는 거고, 내가 그런 전반적인 그런 지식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설명하는 대로 일단 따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자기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이공사팔에 DirectX에 요 밑에 요거는 다 꺼주셔야 됩니다. 여기는 UDIM 설정인데 내가 UDIM을 쓴다면 체크하면 됩니다. UDIM에 대한 거는 여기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. 자, 오케이 하고 자, 그럼 이렇게 blur 들어가셨죠? 이 상태에서 그대로 map을 뽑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뽑는 거죠. 근데 보통 이 주의할 사항이 우리가 이제 그 normal을 뽑을 때, 어, 이게 분명히 제대로 잘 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화질이 되게 열화돼서 나온다라고 하면 normal 사이즈를 내가 보고 있는 document 사이즈보다 작게 잡아서 그래요. 이거를 늘려줍니다. 적어도 document 사이즈에 맞도록 해줘요. 그 다음에 여기서 high poly high definition mesh니까 여기서 high polygon을 찍습니다. 그대로 들어오고요. 여기에서 이제 frontal distance, rear distance 조절해가지고 조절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antialiasing, antialiasing 해주고 그 다음에 매치, 이거 중요합니다. By mesh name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설정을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또 다른 부분이 더 있는데 ambient occlusion에서 self occlusion을 only same mesh name, 그죠? 그리고 thickness에서도 self occlusion을 only same mesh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구워주면 돼요. 아, 아이디를 설정을 안 했네. 자, 아이디를 mesh 아이디 polygroup 해줍니다. 자, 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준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뽑히면 잘 뽑힌 거예요, 지금. 딱히 문제 없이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채색을 할 거냐면, 어, 우리가 원래 처음 시작하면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, 설정이. 이거를 해제해 주세요. 이거 이거 해제하고 Starter Asset에서 Smart Material로 들어간 다음 요게 안 나올 때, 옆에 창이 안 나올 때는 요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. 요거 Smart Material 해주고 이 Smart Material에서 적당히 나무를 넣어줍니다. 잘 들어갔죠? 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섞어줄 거예요. 옆에서 이제 적당히 wood 느낌이 나는 다른 거를 이제 섞어줄 건데 뭐가 좋을까나? 요거로 해봅시다. 섞어주니까 섞으려고 했는데 섞이는 게 아니라 덮어버렸죠, 아래를. 그러면 이제 이걸 섞어줘야 됩니다. 어떤 방식으로 섞을 거냐? 일단은 안 보이게 합니다, 이걸. 그리고 바로 여기 위에 보면은 Smart Mask라는 게 있어요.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잘 나오도록 이렇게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어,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어, 뭐가 좋을까나? 요거를 써보도록 하죠. 이거를 그대로 여기 마스크에다가 드롭합니다. 이렇게 나왔죠. 의도한 대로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영역을 많이 차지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제 영역을 많이 차지하게 하고 싶으면 자, 이거를 마스크로 바꿔봅니다. 그럼 지금 하얀 곳이 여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. 근데 하얀 곳을 더 늘리려면 값을 증가시키면 하얀 곳이 더 많이 나오겠죠. 값을 증가시켜 놓고 material 보면 더 많이 나왔죠. 자, 값을 줄이면 덜 나오죠. 늘리면 많이 나오죠. 적당한 곳을 선택해서 어느 정도로 낡게 할 것인지를 골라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거를 서로 섞는 방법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어디를 넓혀서 이거를 더 퍼지게 할 건지를 결정해 주면 돼요. 음, 뭐 하나씩 건드려 보면 된다는 얘기죠. 이렇게 복잡한 얘기가 아니에요. 음, 있는 게 좋겠니? 아닌가? 좀 빼는 게 좋겠니? 예, 요 정도로 섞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채색을 해보려고 했던 게, 어, 요 하얀색처럼 이렇게 됐으면 좋겠거든요. 이, 지금 상태로만 봐도 이제 조절을 좀 더 잘하면 왼쪽처럼 될 건데, 근데 이제 페인트 칠해져 있는 곳을 페인트를 칠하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페인트 칠해지는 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이쪽 보면 여러 가지 material들이 있는데 페인트 칠해져 있다고 하는 이 그 페인트라고 돼 있는 애들이 다 어떤 느낌이냐면 좀 저런 느낌이에요. 그 금속 들어가 있고 뭐 이런 느낌. 그래서 우리 요거 플라스틱으로 좀 해보겠습니다. 플라스틱. 플라스틱으로. 요런 플라스틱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요거로 이렇게 넣고, 아, 좋죠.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서 컬러를, 기본 컬러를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흰색 페인트 칠해져 있는 느낌이죠? 네. 어, 선생님 여기가 좌우가 똑같이 나와서 어색합니다 라고 하면 이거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유브이를 반절만 피해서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잘 안 보이도록, 어, 요런 거를 좀 조절을 해줘야 될 거예요. 그죠? 여기를 마스크 에디터 들어가서 여기서 texture opacity를 조금 바꿔서 이런 식으로 저게 좀 옅어지도록. 음, 있는 게 낫나 없는 게 낫나? 요거를 했는데도 좀 어색하다. 그럼 여기를 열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스케일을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좀 덜, 덜 반복돼 보이죠. 이렇게 하면. 아닌가?
이제 이 정도면 모르겠지. <laughs> 이렇게 하고 <laughs> 이제 여기서 안 보이게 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뭐 하죠? 여기서 부분적으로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픽 컬러, 그 다음에 어디야? 여기 보여지게 하고, 그죠? 픽 컬러, 그리고 여기 보여지게 하고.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됐어요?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랑 같은 모양이 됐죠. 그죠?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이렇게 만들어 줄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과 그리고 영역을 나누는 방법, 그리고 알파를 활용할 때 어느 부분을 선택해서 어디를 이렇게 고쳐서 써야 된다, 이런 거를 쭉 둘러봤어요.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이거를 뽑게 된다면 아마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보는 걸로 해볼게요.